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입니다. 드디어 3일 연속 하락 흐름을 멈추고 오늘 한화오션 시세전환의 흐름이 명확하게 포착됐습니다. 금일 1.6% 정도 상승을 해줬고 거래대금이 4천억 정도 들어오면서 장을 마감했는데요. 바로 지정학적 리스크였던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이 이 휴전 국면에 들어오면서부터 그동안 수급이 몰렸던 방산주들이 조정을 받기 시작했고, 반대로 조선주로 수급이 순환되고 있다는 게 오늘 장의 흐름 포인트였습니다. 보시다시피 현대로템, LIG넥스원 굉장히 큰 폭으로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네 가지 핵심 포인트 중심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최근 하락 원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현재 수급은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한화오션에 기대해 볼 수 있는 수주 모멘텀, 그 내용을 토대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포인트만 짚어드릴 테니 내용 집중해 주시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 좋은 분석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그룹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그룹방에서는 제가 한국장 시작하기 전에 미장 상황에 대해서 간편하게 코멘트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한국 증시의 제일 중요한 이슈들을 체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단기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몇 가지 종목을 추려서 그룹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제일 중요한 이슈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따로 코멘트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장 시작하기 전에 5분만 시간을 내시고 이슈 내용을 체크를 하고 관련 종목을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100% 적중을 하진 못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꾸준히 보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 그룹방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그룹방을 초대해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여러 이슈 내용들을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관련된 상담도 무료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일일이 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문자 보내주시는 방법도 잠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 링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링크를 한번 클릭하시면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실 수 있게 창 자체가 자동으로 바뀌면서 간편하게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조회수 옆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해당 링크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일이 입력하지 않고 바로 문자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저희 그룹방 링크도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정보 공유방도 안내해드리고 더 많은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주도주 종목이나 중장기 투자 종목들도 모두 무료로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내용으로 와서 이스라엘과 이란의 지정학 리스크 발생으로 인해서 방산주만 강세를 보였죠. 시장에서 수급이 이 조선에서 방산으로 이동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조방언이라고 하죠. 조선주의 수급이 방산과 그리고 원전으로 이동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 한화오션의 이 노조 리스크도 부각을 받으면서 한동안은 조정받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금일 드디어 87,700원으로 반등 마감했습니다. 전일 대비 1,100원 정도 올랐고 1.6% 상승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이 수급의 방향입니다. 개인이 11만 주를 매수했고 외인이 26만 주를 매도했지만 기관계가 12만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특히 금융투자에서 많은 물량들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연기금 또한 매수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외국인은 여전히 관망 또는 매도 흐름을 택했지만 기관의 일부 자금이 다시 유입됐다는 점, 이건 분명 변화의 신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공매도 데이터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오늘 공매도 평균가는 87,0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 고점 대비 2,000원 정도 낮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바로 이 세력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전에 89,000원대에서 공매도를 쳤는데 주가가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86,000원대에서 다시 공매도를 쳐서 평균 단가를 낮추자 라고 해서 의도적으로 조정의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부 공매도 신규 포지션을 잡고 의도적으로 또 주가를 누르려고 했는데요. 오늘은 주가가 오른 날이 아니라 세력이 의도적으로 못 오르게 만든 날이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기관 그리고 외인의 수급이 살짝만 들어오게 된다면 숏커버링이 발생할 수 있는 기술적 반등의 조건이 마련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있죠. 미국 국무부 방산 수출통제부 차관보 마이클 바카로가 다음 달 한국을 방문해서 이 한화오션 거제 조선소를 직접 찾습니다. 게다가 미국 국방부 산하 국방혁신단 고위 인사가 곧 한국을 공식 방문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단순한 행사가 아니죠. 이 한화오션이 이 글로벌 방산 파트너로 격상되고 있다는 상징적인 메시지입니다. 아직 수주 단계까지는 아니지만 신뢰 관계를 구축을 하고 협력 초석을 마련하면서 미래 먹거리 연결이라는 장기적 모멘텀이 예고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 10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해서 지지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20일 이평선까지도 빠질 수 있을 거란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금일 기준으로 다시 한번 반등을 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절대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진 않겠습니다. 조금 더 지지라인을 형성을 하고 다시 한번 반등 추세가 나온다면 그 부분에서 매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96,500원 근처에서 매수를 진행하신 우리 주주분도 계실 거고, 지금까지 꾸준히 끌고 와서 현 수익권에 계신 주주분도 계실 텐데요. 고점에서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은 현재 이곳에서 지지라인을 형성을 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낮출 수 있는 방법을 취해 볼 수가 있고요. 수익권에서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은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해 볼 타이밍이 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매수하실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있죠. 바로 이 수급에 대한 분석, 거기에 외인과 그리고 기관계의 수급 상태, 거기에 더불어서 시장의 흐름을 잘 체크를 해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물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시간이 없어서 이 내용들을 잘 체크를 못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혹은 혼자서 이 모든 걸 판단하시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고반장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저희 그룹방 초대 링크를 발송해 드리고요. 저도 이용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거기에 더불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 관련된 상담들도 무료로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의 번호로 고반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룹방을 이용하지 않고 개별적으로 한화오션 혹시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까요? 그리고 어느 부분에서 매도를 해야 될까요? 이런 개인적인 질문들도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일일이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수급의 상황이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전이 최근 제일 핫한 주도주 역할을 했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란과 이스라엘의 지정학적 리스크로 인해서 방산주로 수급이 좀 몰려갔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와중에서 이 조선은 조금 소외받는 느낌을 받았지만 이제는 방산에 들어갈 수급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었고, 이제는 조선으로 수급이 들어올 타이밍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절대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한화오션 노조에 대한 리스크도 있지만 이는 이미 작년으로 인해서 선반영됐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하락 마감이 아니라 시세 전환의 시그널, 공매도 세력 또한 평균 단가를 낮추기 위해 현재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관의 수급도 괜찮고 현재 외인의 관망 추세가 있지만 글로벌 이벤트는 신뢰 기반을 형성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눌림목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포지션이 형성됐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가 한화오션 관련된 현재 주가의 흐름과 이슈 내용에 대해서 짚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이 한화오션의 주가의 흐름과 계속 나오는 이슈 내용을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께 계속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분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급등주식회사의 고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